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진의 박병률입니다. 예, 더치야라TV 오늘이요. 예, 2월 14일. 예, 그제 우리 젊은 분들이나 우리 얼라들이 좋아하는 발렌타인데이죠. 예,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 받아본 게 언젠가, 아유, 최소한 15년은 넘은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무튼 뭐 저보다 젊거나 어르신분들 오늘 또 초콜릿 많이 주고받고 하는 날이 좀 되길 바라겠고요. 지금은 한 새벽 1시 반 정도 됐어요. 예, 제가 이제 간만에 심야에 새벽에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건 아니고요. 이제 제가 그 방학 특강이 이제 마무리를 향해 가고 있는데, 뭐 이제 2월 지나면 이제 개학을 하니까요. 근데 저도 이제 방학 막판이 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제 그래도 이게 참 도둑질이 무섭다고 제가 이제 2002년서부터 21년째 이제 학원 강사 내지는 수능 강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뭐 다들 어느 정도 짐작은 하시겠지만은 오후 늦게 시작해갖고 밤에 끝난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제 방학 때는 낮에 시작해서 낮에 끝나는데 뭐 그럼 좋은 거 아니냐? 아닙니다. 이게 어쨌든 간에 이 리듬이 안 맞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요즘은 제가 저녁 때 와서 밥을 먹으면 바로 픽 쓰러져갖고 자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최강 야구도 하나도 못 보고, 예, 뭐 일어나 보니까는 뭐 한 새벽 1시 정도 됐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자도 되는데 에이 그래. 왜 또, 그리고 또 생각난 게 있어갖고 지금 이제 야구 이야기 하고 스포츠 이야기 마저 못했던 거, 야구 스포츠 문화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좀 보내드리고요. 뭐 야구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예고 드렸는데 올해 2023 시즌 KBO가 좀 바뀌는 룰들이 몇 개 있어요. 이런 게 이제 페넌트레이스의 중대한 변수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또 지금 당장은 몇 주 뒤에 WBC가 되는데 이 WBC도 이제 좀 이거저거 좀 바뀐 룰이 많습니다. 예, 물론 근데 이제 아쉬운 것도 있어요. 사실은 이제 뭐가 있냐면은 어쨌든 야구 세계화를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야구도 월드컵처럼 하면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이 MLB가 이제 계속해갖고 이제 꼬장 피느라 못하는 건데, 뭐 그래서 그걸 알아보면서 제가 생각하는 이제 그 야구의 진정한 세계화란 뭐냐. 뭐 우선은 간단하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야구도 월드컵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MLB도 이제 고집 그만 부리고, 예, 이제 그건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문화는 뭐 다른 것보다는 제가 하도 괴상한 소식을 좀 들어갖고 이제 좀 어리신 분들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그리고 군대 생활할 때 정말 그 전설의 듀오 듀스가 있었어요. 듀스. 예, 근데 이 듀스의 김성재 씨가 굉장히 좀 말도 안 되는 죽음을 좀 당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직도. 예, 이제 그런 대표적인 분들이 뭐 이제 그 의심받는 사람이야. 난 아닌데? 나는 증거 없음? 이러겠지만 김광석 씨하고, 예, 김광석 씨, 예, 부인분, 예, 그리고 이제 듀스인데, 듀스의 김성재 씨 같은 경우는 영화로도 나왔었죠. 예, 진실게임이라고 그래갖고 하지원이 주인공이었던 영화로도 나왔었습니다. 아직도 미스테리한 게임 이 일인데, 와, 이 김성재 씨 기사가 났는데 그거는 이따가 좀 제가 잠깐 좀 알려드리는 걸로 할게요. 야, 진짜 뭐 이렇게 이거는 저주라고밖에 볼 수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소식들을 좀 모아서 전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발렌타인데이 새벽에 녹화하고 있는 더치야라, 오늘은 어떤 야구 문화 이야기로 할지 예고 나갑니다. 예, 간단하게 예고하면 좀 보내드렸고요. 그러면 우선 뭐 빨리 할 수 있는 것부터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야구 같은 경우는 KBO하고 WBC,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추신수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추신수는 뭐 무슨 용가리 통뼈입니까? 예, 도대체 뭘 믿고 저렇게 그냥 뭉개고 있는 건지. 예, 또 공교롭게도 가장 어리지만 논란을 일으켰던 김서현, 솔직히 깨놓고 얘기하면 그 논란도 아니거든요. 예, 근데 그런 선수마저도 고개를 푹 숙이고, 아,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건 잘한 거예요. 뭐 억울할 수도 있고 솔직한 말로 본인은 잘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습니다. 뭐 본인이 좋아요 누른 것도 아니 뭐 한화 그 서산 영상에다 좋아요 누른 건데, 근데 이제 분위기 파악은 못한 거죠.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별거 아닌 사안 갖고도 추신수하고 김서현을 비교하자면 별거 아니죠, 김서현은. 근데 이거 갖고도 그 난리 난리를 치니까 바로 고개를 푹 숙이는데, 그럼 딱 하나죠. 걔는 어려서 그런 거고, 추신수 니는 뭐 내가 최고참이다. 그게 더 싸가지 없는 거죠. 네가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나보다 많겠니? 응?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어? 정확히 말하면 네가 나보다 10살 아래거든? 응. 야, 그리고 맏형일수록 더 겸손해야지. 다른 선수들은 뭐 건방 떨 줄 모르고 뭐 고참 행사할 줄 몰라서 하나? 이젠 솔직히 좀 인성적으로 좀 되게 실망스러울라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좀 하는 걸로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문화라고 하긴 참 뭐한데 김성재의 저주는 맨 마지막으로 한번 얘기해 보는 걸로 하죠. 예, 자, 그러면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거 KBO.
이제 이번 시즌서부터는 이제 우리 허프라 총재께서 더 빠르게 해야 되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빠르게 할 수 있는 거 뭐 이제 별거 없죠. 그러나 이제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죠. 예, 물론 걱정스러운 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무래도 이제 excuse가 돼야 되겠지만은 가을 야구 같은 때 큰 시합 이럴 때는 좀 쉽지 않겠죠. 그러나 페넌트레이스만큼은 우선 마운드에 누군가가 이제 올라갑니다. 감독이 올라갈 수도 있고 뭐 투코가 올라갈 수도 있는데 무조건 30초 안에 다 끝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 30초가 딱 지나면은 포수는 아예 공 받으려고 앉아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옛날 30초하고 완전 개념이 다른 거죠. 그죠? 진짜 빡세게 30초. 이제 이렇게 된 거고, 12초 룰 같은 경우도 아마 바로 볼을 줄 것 같아요. 만약에 12초를 어기게 되면. 그죠? 예, 이제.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해갖고 궁극적인 목표는 3시간에서 3시간 5분 안에 경기를 끝내는 걸로 하겠다. 근데 이제 KBO의 노력도 중요합니다만 제가 이 말씀은 좀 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야구를 잘하면 스피드업은 저절로 돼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야구 못하는 팀들 특징 보십시오. 경기 시간이 쓸데없이 깁니다. 특히 수비 시간이 너무 길어지죠. 그러면 이게 좋은 성적이 나올 수가 없죠. 예. 어떤 팀이라고 굳이 말씀 안 드려도 그간 어떤 팀이 시즌 말아먹을 때 특징을 보면 수비 시간이 길어요. 예. 이걸 줄이는 게 사실은 궁극적인 이제 대안이 되겠습니다만, 예, 목표가 될 것이고, 그러나 우선 투코든 감독이든 마운드에 올라가서 타다다닥 얘기하고, 그럼 한 24, 5초쯤에 내려가야 돼요. 그래야 포수가 다시 자기 캐처박스로 돌아와갖고 포구할 준비까지, 그게 30초라는 겁니다. 그게. 그러니까 상당히 타이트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12초 룰 같은 경우도 뭐 처음에는 제가 알기로는 1차는 경고고 또 한 번 어기면 그때 볼 이렇게 주던 건데 바로 볼 주겠다 요건 거 같고, 이제 뭐 이거는 상당히 많이 개선된 겁니다만은 뭐 진짜 자기 머리로 헤드샷이 날라온다거나 아니면 뭐 눈에 뭐가 이물질이나 벌레가 들어갔다든가 이러지 않는 한 이제 함부로 타석에서 벗어난다. 그러니까 옛날처럼 박한이처럼 의식 치르고 이런 건 이제 갈수록 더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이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전 흥미로운 게 클리닝 타임 때 보면 이게 어쩔 때는 약간 좀 침묵 타임이 될 수도 있었거든요. 일체 그런 거 이제 안 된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상대방 선수하고 말 나누는 것조차도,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거는 아마 그건 것 같아요. 승부 조작. 예. 그런 의욕을 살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조차도 스피드업에 해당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스피드업 같은 경우에 이제 심판 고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분명히 12초 룰을 위반해갖고 볼넷을, 그러니까 볼을 줘야 되는 상황인데 그냥 넘어갔다든가, 뭐 아니면은 30초가 분명히 넘어갔는데도 이제 뭐 예를 들자면은 감독이나 투수 코치가 있는 거를 그냥 멀뚱멀뚱 보고 있다던가 이러면은 까겠다는 거죠. 예, 이런 거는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사실 심판 입장에선 고과에 반영된다는 것만큼 무서운 건 없죠. 예, 이제 그런 건 있고, 뭐 워낙 궁극적으로 심판위원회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독립적인 지위를 보장받는다라고 하면서 그들의 자료는 외부로 절대 공개를 안 하고 있거든요. 예. 이런 거 그러면은 심판위원회를 견제할 수 있는 기구는 저는 반드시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보는데, 심판들을 지금 평가하는 건 심판위원장밖에 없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도 분명히 좀 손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된다라고 한다면 스피드업이 과연 3시간에서 3시간 5분 사이에 될 수가 있느냐. 근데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만 우선 가장 좋은 건 공격은 길게 수비는 짧게 해요. 예, 그러면 스피드업은 저절로 된다. 예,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너무 쓸데없는 쉬프트 남발 안 하는 거, 이것도 상당히 좀 중요하고요. 예, 이게 상당히 또 시간 많이 잡아먹는 거거든요. 쉬프트 했다가 또 왔다리 갔다리 했다가 또 왔다 갔다, 이거 상당히 시간 많이 잡아먹습니다. 예, 이런 것도 좀 지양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마 MLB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수비 쉬프트 자체를 다시 없애버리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예, 그것도 다 이런 차원인 거죠. 그리고 이제 자꾸 그 타자 쪽에서 너무 불리해지니까, 그죠? 예, 이제 기록도 자꾸 좀, 예를 들어서 한 200안타 칠 수 있는 선수가 못해도 한 10개에서 15개 안타를 손해본다. 이런 거는 1년, 2년 쌓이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다 맞물려서 스피드업 쪽은 좀 개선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 궁극적으로 보자면, 저는 정말 야구를 좋아하고 사랑합니다만, 다른 종목에 비교했을 때 아직도 야구는 많이 늘어진다, 지루하다, 이런 느낌을 가면 갈수록 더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가다가는 궁극적으로 9이닝이 맞는 거냐라는 얘기까지도 나올 겁니다. 아마. 예. 그래서 사실은 바로 WBC로 연결을 좀 하자면 저는 이렇거든요. WBC가 이번에 룰이 알게 모르게 좀 많이 바뀌어요. 뭐가 바뀌냐? 일단 첫 번째, 1라운드에선 콜드게임 적용하겠다. 이건 뭔 얘기냐? 어차피 수준 차이가 난다라고 봤을 때에는 굳이 9이닝을 다 채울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죠. 왜? 수준이 좀 있는 팀들이 될 수 있으면 투수, 특히 투수를 좀 덜 쓰면서 좀 좋은 경기력으로 빨리빨리 올라와라, 이런 취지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런데 콜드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 7회까지 10점 이상, 15회까지 15점 이상 이러면 콜드게임으로 경기가 끝난다. 이렇게 됩니다. 1라운드만이에요. 1라운드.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2라운드서부터는 8강전인데 8강에서 콜드게임이 나올 확률은 거의 없거든요. 예, 그래서 1라운드만 콜드게임을 좀 적용하는 것 같고, 그리고 그동안 참 WBC가 욕먹었던 것 중에 하나가 왜 비디오 판독을, 근데 이제 사실 비디오 판독을 도입하려고 했었을 때 코로나가 터졌을 거예요, 아마. 예, 그래서 요번에 이제 비디오 판독을 하게 되는데, 2017년 WBC 때는 비디오 판독을 심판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배구에 보시면 감독들이 이제 비디오 판독도 하지만 배구 같은 경우는 주심도 비디오 이게 터치아웃인가 아닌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요번 같은 경우에는 아예 어떻게 했냐. 심판이 요청하는 거 그걸 왜 하냐? 없애라. 대신 감독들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할 수 있게. 근데 이제 이것도 어떻게 하는 거냐면 1라운드하고 8강까지는 1회만. 예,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빨리빨리 해라 요거겠죠. 근데 이제 4강하고 결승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두 번까지. 그래서 이제 만약에 성공을 하면은 더 할 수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승부치기 같은 경우는 말입니다. 2017년에는 11회부터 했어요. 11회부터 했지만 요번에는 10회. 그리고 주자 바로 2루에 두고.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 만약에 투수가 압도적인 애가 나온다. 그럼 주자가 2루에 있던 말던 그냥 3아웃으로 작살내면 되는데, 이 새끼 이거 만만치 않은데? 그러면은 1루 채워놓고 이제 병살을 유도하는 이 두 가지 작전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이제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타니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거예요. 그 이제 뭐냐, 오타니가 투수로 뛰었습니다. 근데 이제 교체는 됐어요. 그럼 타자로도 나올 수 있게. 이미 MLB는 이걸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요런 것도 좀 시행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투구수. 1라운드는 65개, 2라운드는 80개, 4강전 이후는 95개. 그리고 한 번 올라왔으면 진짜 아 아파요 이런 게 아닌 이상 무조건 3명은 상대해라. 뭐 요런 규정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러면서 이제 뭐 이런저런 말이 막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 근데 이제 제 이제 우려했던 바가 현실이 된 건데, 일본이 이제 이거를 대놓고 언론에다가 흘리기 시작합니다. 야, 한국은 아무래도 좌타자들 중심이기 때문에 좌투수, 특히 공이 지저분한데 빠른 좌투수한테는 되게 약해. 야, 심지어 이정후도 뭐 무안타야. 도쿄올림픽에서 좌완투수한테는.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릴 수도 있는 게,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얘기를 풀려고 그러는데 WBC가 궁극적으로는 이 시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뭐 요번 WBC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역대급 대회 중에선 야구 좀 한다는 나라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8강 후보들 중에서는 메이저리그를 뛰었거나 메이저리그 물을 먹었던 선수들이 꽤 나오는데, 그렇다손 치더라도 이 선수들이 지금 과연 최고의 컨디션이겠냐는 거죠. 그리고 과연 최고의 컨디션으로 시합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게 저는 상당히 의문스러워요. 네. 그게 이제 변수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보면 첫 경기 호주전을 조심해야 된다는 이유가 저는 이것도 있다고 봐요. 물론 호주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서폴드 정도 수준이 최고의 선수입니다. 그러나 호주는 얼마 전까지 레이스를 했어요. 왜? 거긴 남반구니까. 우리가 겨울일 때 걔는 여름이니까. 그러면 어떤 의미에선 경기 감각적인 측면에서는 호주가 가장 감각은 있죠. 이걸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그런데다가 마지막 변수가 뭐가 있냐면 WBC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만약에 동률일 때는 어떡할 거냐. 우리가 예전에 네덜란드한테 아마 이것 때문에 한번 네덜란드인가 이스라엘인가 뭐 두 나라 중 하나인데 동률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기로는 제1원칙은 승자승이죠. 근데 그 다음서부터 원칙이 어떻게 되냐. 최소 팀 실점. 이것도 비슷해. 똑같아. 그러면 최소 팀 자책. 그러니까 방어율이죠. 방어율. 그리고 그 다음이 최고 팀 타율. 마지막이 제비뽑기입니다. 네, 근데 승자승 아니면 최소 팀 실점으로 결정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건 뭔 얘기냐. 우리나라 조를 예를 들게요. 중국하고 체코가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호주가 있고 한국, 일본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2위를 하려면 솔직히 2위가 목표죠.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두 가지 조건이 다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뭐냐. 진짜 이건 제 욕심일 수도 있는데 호주 같은 경우는 한 7회 콜드, 그리고 중국이나 체코한테는 글쎄요, 중국이 과연, 체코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아마추어 팀이거든요. 그럼 이거 5회 콜드가 돼야죠. 그리고 중국은 5회 콜드면 더 좋고 7회 콜드가 돼도 씨발 이거 손해보는 느낌인데, 이 느낌이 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중요한 조건은 뭐냐.
이거죠. 뭐 실점을 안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콜드 게임이긴 하더라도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체코한테 15대 0으로 이긴다. 이거는 thank you인데 만약에 뭐 17대 2로 이겼다. 이게 나중에 엄청나게 발목을 잡을 수가 있다. 예, 이거를 좀 감안을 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뭐 이거는 조금만 따져보시면 왜 그런지 다들 아실 것 같긴 합니다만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WBC 저는 궁극적인 대안은 이거는 지금 야구 국제대회는 일본을 끼고 있는 WBSC, 그러니까 이제 세계 야구 소프트볼 협회, 그리고 이제 MLB가 합의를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어떻게 4년에 한 번 하자. 뭘시 WBC도 하고 뭐 프리미어 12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프리미어 12하고 WBC 이 두 개인 거거든요. 합쳐야죠. 예, 그리고 4년마다 한 번씩 하되 둘 중 하나예요. 그럼 올림픽으로 할 건지 아니면 진짜 월드컵을 할 건지. 그리고 한 달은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뭔 얘기냐? 언제? 시즌 딱 중간 한 달에 해야죠. 그래야 MLB 선수들도 나오는 의미가 있죠. 예. 그럴 것 같아요. 만약에 뭐 병역 혜택까지는 둘째 친다 하더라도 선수들이 시즌 전에 이런 큰 대회를 한다? 이거 엄청나게 부담되는 겁니다. 그러면 또 언제 하냐? 시즌 끝나고 해요. 그것도 쉬어야 되는데? 예. 그 중간에 해야죠. 중간에. 전반기 리그를 하고 대신 한 달간 브레이크 타임을 두고 대회 치르고 또, 그러니까 왜 제가 한 달이라고 얘기하냐면 실제 대회는 한 보름이면 될 거예요. 그러나 앞에 일주일 정도 맞춰봐야죠. 경기 뛰어야죠. 그리고 뒤에 일주일은 돌아와서 다시 회복해야죠. 예. 그거 말하는 거예요, 저는. 그러면 시즌 중반에 4년마다 한 번씩은 예를 들어서 야, 한 달은 월드컵 브레이크다. 쭉 하는 거죠. 그러면 정말 월드컵, 축구 월드컵 못지않은 꽤 세계화되는 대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지금처럼 시즌 전이나 시즌 끝나고 하는 이 대회는 제가 볼 때는 한계가 있습니다, 분명히. 예, 저는 이 말씀을 좀 꼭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 일본하고 미국의 그 쓸데가리 없는 그 자존심 싸움 그딴 거 하지 말고, 이도저도 귀찮다. 그러면 아예 올림픽에 근데 합치든가 아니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야구도 월드컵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 올림픽이 좀 가면 갈수록 분명히 제가 볼 때는 하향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굳이 올림픽이랑은 같이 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월드컵을 피해서, 축구 월드컵이요. 그래서 이제 뭐 축구보다 1년 전에 하든가 아니면 축구보다 1년 뒤에 하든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리고 짧지만 추신수하고 김성재 얘기를 좀 해보자면 추신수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추신수가 가장 실수한 건 뭐냐? 제가 그때도 한번 얘기 드린 바 있어요. 자기 밥그릇에 대한 비판을 할 거면 자기가 그렇게 깔 수 있는 자격이 있냐 없냐부터 돌아봤어야죠. 예, 그리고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말이 잘못될 수도 있고 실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빨리 쿨하게 인정을 해야죠. 왜 가장 늦게 시간을 질질질 끌고 그냥 입 딱 닫고 있습니까? 그렇게 말 잘하던 사람이? 이게 더 빡치게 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기자들도 상당히 좀 빡친 것 같더라고요. 뭐지? 이 새끼 뭐 말할 때는 뭐 그냥 거침없이 막 말하더니 사과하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도 안 하네? 물론 이럴 수 있어요. 내가 왜 사과해야 되는데? 그럼 그 말이라도 하라고. 그 말이라도. 응? 솔직히 자기 후배들한테 엄청난 상처 준 건 사실 아닙니까? 예. 그리고 다른 팀 팬들한테 상처 준 것도 사실이고. 왜 그거에 대한 얘기가 없습니까? 상당히 비겁하다, 이건. 오히려 그동안 본인이 했던 나름 소신 발언이나 이런 것들 마저 퇴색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늦더라도 시즌 전에는 꼭 결자 해지하는 발언은 나와야 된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건 정말 괴랄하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그게 뭐냐면은 저도 진짜 보면서 제 귀를 눈을 의심했거든요. 근데 김성재 씨가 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데, 아니 진짜 이게 팬인 건지 아니면은 정말 뭐 처음에 팬을 하다가 정말 미쳐버렸고 스토커가 된 건지, 아니 왜 남의 무덤을 파헤칩니까? 뭘 갖고 싶어서요? 예. 와 진짜 그렇게 따지면 맨날 우리가 뭐 이현도 보고 야 아르엔도 아르엔도 아르엔도가 뭔지 궁금하신 분은 검색해 보시면 압니다. 아르헨티나 이현도란 뜻이에요. 오히려 이 친구의 인생이 더 행복한 게 아닌가. 아니 차라리 욕은 먹을지언정 누군가로부터 시달림이라든가 해코지는 안 당하잖아요. 예. 아니 이건 뭐 뭐 사체 유기도 아니고 이게 도대체 뭔가. 예. 조금 좀 이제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무섭다는 생각까지도 들어요. 이게 뭐냐 도대체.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못지않게 이제 가장 큰 소식은 이제 또 한동안 조용했던 우리 수만이 형이 요즘 아주 대형 사고 치고 있죠. 예. 자기 SM을 어디다가 넘길 거냐. 하나는 카카오냐, 하나는 방시혁 쪽이냐. 예. 이제 이러고 있는데 솔직히 이렇게 저렇게 막 보다 보니까 제가 그쪽으로는 아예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이제 누구 말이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예. 근데 아무튼 뭐 SM 직원들하고 또 이제 뭐 이수만하고도 또 뭔가 좀 갈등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런 것 같고, 이게 김성재 씨 묘역을 무단 훼손한 40대 여성 A씨가 경찰에 붙잡혀 재물손괴 혐의로 조사를 받았다. 김성재 씨 모친이 묘역이 훼손된 것을 발견했다. 26년 동안 팬들, 예, 26년 됐어요 벌써 이게. 팬들과 유족들이 가져갔던 유품, 추모물, 액자, 게시판이 다 사라졌고, 아니 왜 모친이 직접 심은 나무도 뿌리째 뽑아놨습니까? 삽으로 팠다가 다시 덮은 듯해 보였다. 그리고 이제 관할은 분당경찰서래요. 그래서 확인한 결과 수차례 수립한 그 여성 A씨를 검거를 했는데, 근데 범행을 시인했는데 팬인데 단독으로 벌인 일이다. 이쯤 되면 이건 집착이죠. 예. 그래서 A씨 말이 더 웃겨요. 누군가 주술을 걸어 하늘에서도 김성재를 힘들게 만들고 있어 묘역에 있는 물품을 직접 처분한 거다. <laughs> 참, 천공이냐? <laughs> 참나 좀 돌아버리겠네. 공황장애 약을 복용하고 있으며 심신미약을 주장했다. 꼭 이런 사람들이 요때 되면 아 그땐 제가 빵 살아 이년아. 야, 죽을 때도 억울하게 죽은 사람을 지금 뭐 하는 거냐 이게. 아유 참 정말. 자, 김성재 씨 참 뭐 지금까지 전 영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진짜 편히 쉬십시오. 그리고 진짜 26년 됐지만 아직도 저는 김성재 씨의 죽음은, 그리고 광석이 형의 죽음은 사실 참 석연치 않은 구석이 너무너무 많다라는 말까지 전해드리면서, 예, WBC, KBO의 룰, 그리고 추신수 아무리 늦어도 시즌 개막 전까진 네가 결자해지하세요 랑 참 김성재 씨 많이 슬프겠습니다. 예, 요렇게 모아서 전해드렸습니다.
녹화하고 한숨 잤다가, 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편집해서 여러분들 점심 드실 때쯤, 예, 그 화요일 한 낮쯤에 보실 수 있게 제가 또 해놓고 저는 또 화요일에 낮 수업을 해야겠죠. 예. 지금까지 박진행이었고요. 이벤트 응모, 그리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뭐 아무데로나 막 퍼가주셔도 됩니다. 예, 뭐 상관없고요. 그리고 소액 후원도 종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진행이었습니다. 내일 낮에 업로드 해드릴게요. 아, 내일이 아니구나. 이따 낮에. 예, 감사합니다. 또 주말쯤 한번, 그때는 정치 이야기로 뵐게요. 예, 국힘 당대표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예, 요걸로 한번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낮에 뵐게요.